속보, 겸백, 듀오 할 수도 있겠다. 나이스. 버스 타야지. 와우! 역시
<laughs> 저격변하는 거 봐.
무조건. 오케이.
와우.
오케이, 간다.
탈론?
개리형 좀 불러올게요. 형!
그래.
개리형! 현솔아!
<laughs> 왜 늙으셨지? 개리 형님이?
<laughs> 아, 근데 비슷하지 않아요? 이렇게 맨날 부르는데. 현솔아! 오케이. 어? 당겨. 하! 오!
어?
오, 풀 뺐다. 게이드. 현솔 박치기 정도면은 풀 뺄만하지. 원래 이런 거.
아, 이럴 줄 알았다.
뚝배기! 빠세!
가는 중. 뽕 데려나?
어!
뭐야? 뭐지, 이 기술? 뭔지 모르겠지만 존나 멋있다.
<laughs>
당황스럽네.
멋있었죠?
네, 네.
신기술, 신기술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! 이게 바로 견다리!
빼기만 해, 얘들아.
짠!
나 돈 많아.
이러면 라인은 내꺼. 이렇게 라인 관리 해주면 됩니다.
어, 고? 잡은 것 같은데요? 쿵! 도망가! 그렇지. 바이.
하! 이게 바로 오, 잠깐만.
어, 님!
어.
<laughs> 뭐 VR 게임 하세요?
<laughs> 이게 바로 내 몸에서 나가 고추니. 뚝딱 뚝딱. 엣지 있게 똑. 어, 파이크 온다고? 기다려봐. 호응해줄게. <laughs> 하! 오.
어,
아, 아까워. 오, 좀 고수인데?
지금인가?
어? 지금인가? 갈 수 있음, 할 수 있음.
잡은 듯? 잡았어.
와우, 이게 바로 견드랄리.
<laughs> 반응 봐.
와.
궁. 오케이.
나이스. 오르는 행복해. 하자고?
일단 top은 밀었어요.
나 궁이 없는데?
다이애나 top쪽?
오니?
어, 뭐야. 아! 그거 아닌데?
Adiós. 아, 미드 차이. 이걸 네 글자로 뭐라고요? 편집자님 그거 해도 돼요. 그거 하셔도 돼요. 편집할 때 이겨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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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주세요.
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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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뭐 이겼네요 이거는. 야, 지면 레전드? 이걸 어떻게 줘? 어떻게 줘 이걸? 못 줘요. 지금 우리 top도 이겼고 정글은 뭐 말해 뭐해고 bottom도 이겼고 이거 어떻게 줘? 어떻게 들어오던가.
어, 망빌인데요? 어? 아, 그런 건가.
그런데 말입니다.
조졌다.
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.
<laughs> 미쳤네.
세부가!
이겨쓰 이겨쓰 이겨쓰.
안돼! 그만하지 마요 님들. 와우. 살려줘.
저 가죠. 아, 잡아줘. 안 돼. 나이스.
아우!
아, 아,
오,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나 살려줄 수 없어. 아!
어,
적 트리플 킬.
까르.
이겨쓰의 저주인 건가.
안 돼! <laughs> 조용히 해요. 조용히 해. 조용히 해. 아니 이걸 비볐. 아직 안 이겼어. 현솔아 집중해. 나 20초 20초. 먼저 치면 안 돼.
근데 각은 좀 이쁜데?
아, 나 궁 없는데?
오. 아! 조졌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진짜 이거 이겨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? 어떡해. 이걸 어떡해.
응? 탄 뭐야?
이게 미드 차이라고?
오랍쇼? 과연 이 게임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? 응?
살려줘.
우리 끝났는데?
제발! 아! 아! 아!
적은 전설적입니다.
수운한다.
편집할 때 이겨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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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주세요. <laughs> 지금까지 오른장인 현솔이었습니다.
두둥탁.
현춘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박.
이겨쓰 이겨쓰 이겨쓰.
그거 금지어예요 이제.